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다룰 종목은 에스티팜입니다. 최근 바이오 섹터 전체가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자, 그 와중에 에스티팜 오히려 연 이틀 강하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 정말 쉽지 않죠. 뉴스 하나 나오면은 주가가 휘청이고, 그 와중에 내 종목은 왜 안 오르나 혼자 고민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진짜로 좋은 기업들은 결국 제자리로 갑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에스티팜 딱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아, 이래서 에스티팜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구나 스스로 확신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주식해우소 채널 자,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있는 텔레그램 꼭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장 끝나고 올리는 영상으로는 대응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정확한 타점으로 자, 매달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티지 마세요. 장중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자, 실제 대응은 영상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자, 유망 종목들 가장 빠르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에스티팜 어, 최근에 정말 강합니다. 어제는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 오늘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단 이틀 만에 십 퍼센트, 자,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이 상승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자, 이제부터 시작되는 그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왜냐, 이 기업이 기본적인 체력이 너무 탄탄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에스티팜은 제가 구월 삼일 날 이 텔레그램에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추천 매수가는 구만 구천오백 원, 차트상 날짜 바로 이날이며 그 이후에 주가가 많이 요동을 쳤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많이 불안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 이 에스티팜 진짜 저평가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에스티팜은 지난 삼 분기 영업이익이 백사십칠억 원으로 백사십일 퍼센트가 급증을 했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거죠. 그리고 그 기술력이 이미 탑급입니다. 자, 세계 일 위 올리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실적이 받쳐주고 있고, 자, 기술력도 좋아. 오히려 지금도 너무 싸다라는 거죠. 결국 이런 기업은 그 주가 반드시 제자리 찾아갑니다. 그리고 지금 그 타이밍입니다. 자, 지금 수급 보세요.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대놓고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연속 삼 일 연속으로 대량 매수세가 보이고 있고, 자, 기관들 최근 한 달 동안만 봐도 계속해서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특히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자, 제가 좋아하는 기관들 전부 다 미친 듯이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 무슨 의미일까? 지금은 그 외국인과 기관이 인정한 가격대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위로 가겠다는 거죠. 반대로 지금 개인들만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올라가면은 차익 실현하고 내려가면은 공포로 던-, 그냥 던져버리고, 자, 늘 반복되는 패턴이죠. 그래서 항상 강조드립니다. 기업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서 투자를 하면은, 자, 이럴 때 흔들릴 필요가 없다. 자, 에스티팜은 단순한 제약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의약품 위탁 생산 수요는 매년에서 상승 중이고, 그 매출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방금 기사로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자체 파이프라인, 이 신약 개발의 파이프라인 빅파마하고 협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안정적인 이 매출 플러스 자, 신약 개발 성공의 그 레버리지, 그 구조를 갖춘 기업입니다. 그 에스티팜은 최근에 자, 두 번째 올리고당 그 공장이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추가적으로 증설을 한다고 하는데, 자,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들 아시죠? 그 생산 캐파가 대폭적으로 확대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매출 매년 늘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의 생물보안법, 그 생물보안법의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큰데, 자, 이 생물보안법은 그 중국산 바이오 의약품 그 위탁 생산 제한이 미국에서 강화가 되면서 한국의 CDMO 기업들이 글로벌 대체 공급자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죠. 그런데 이 에스티팜은 지난 팔월달 자, 중국이 빅파마한테 공급을 했던 그 원료의 수주를 떠왔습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향후에 그 주문 확대 가능성이 신호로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에스티팜 이 상승이 지금 시작이라는 것은 실적이 좋고 기술력이 뛰어나고 신약도 개발 중이고 그리고 글로벌 정책의 수혜도 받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외국인과 기관들 자, 매집을 하고 있죠. 결국에 지금 에스티팜 이게 주가 크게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모든 모멘텀이 응집이 되고 있는데, 자, 이런 종목들 하루 이틀 급등으로 끝나는 흐름이 아닙니다. 자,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에스티팜 주주님들 흔들리지 마시고 제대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주식 실시간으로 이 대응을 해야 됩니다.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꾸준히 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 지금 바로 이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 들어오세요. 이미 들어와 계신 주주님들 매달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구월 달부터 수익 실현한 종목들만 잠깐 보겠습니다. 에이치디중공업 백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그 이외에 많은 종목들, 자, 이 종목들 전부 다 합쳐서 구월달에만 사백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드렸습니다. 시월달 역시 이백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자, 이번 달도 계속해서 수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필옵틱스 오십 퍼센트, 와이바이오로직스 팔십 퍼센트, 지투지 바이오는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어제 아이티센 글로벌 십오 퍼센트, 이번 달 지금 백팔십팔 퍼센트 자, 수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 들어오셔서 상단 검색란 이 매도만 검색해 보셔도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매일 아침부터 장 마감까지 시장의 흐름 그리고 종목 분석까지 전부 다 책임지겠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이 대응입니다. 대응. 장중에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싶다? 그럼 어서 들어오세요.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자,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가셔도 이득입니다. 그걸 지켜보시다가 천천히 따라오셔도 됩니다. 그러다 비중 늘리고 계좌 복구하고, 자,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자, 이 수익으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은 채널이나 영상 하단 더보기만 누르시면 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 한 번에 바로 입장이 가능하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